1학년 중간고사 파이널 강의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네, 음운의 정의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나와 있는 거 보고 의미 변별의 최소 단위라고 정리해 오셨는데요. 그러니까 뜻을 구별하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다. 그래서 음운이 소리의 단위다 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음소의 종류라고 했을 때 음소라고 하는 거 자음, 모음, 반모음 역시 음소에 해당합니다. 자, 반모음이 특이한 경우는 이중 모음 안에 있을 때만 소리를 낼 수 있고요. 이중 모음을 벗어나서는 홀로 소리를 낼 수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자, 이중 모음을 분석할 때는 반모음 더하기 단모음이다 라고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 대립상이라는 게 있었죠. 최소 대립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음절에 하나의 음운만이 다른 경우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물과 불은 최소 대립상이 될 수 있죠. 세 개의 음운과 세 개의 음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음운의 개수가 같은데 미음과 비음처럼 자음 하나만 다르기 때문에 최소 대립상이 됩니다. 하지만 고리와 오리는 최소 대립상이 될 수 없죠. 음운의 개수가 고리는 4개, 오리는 음운의 개수가 3개가 되죠. 초성에 오는 이응이 음가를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산오리의 표준 발음은 이런 겁니다. 산 더하기 오리라고 했을 때 오리는 실질 형태소죠. 하지만 앞에 오는 받침이 이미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적용하더라도 니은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대로 연음해서 산오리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형태소는 의미의 최소 단위입니다. 음운이 소리의 단위라면 형태소는 의미의 단위입니다. 자, 형태소 같은 경우는 실질 형태소, 그 다음에 문법 형태소, 그 다음에 자립 형태소, 의존 형태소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단어의 정의는요, 형태소와는 다르게 자립성의 최소 단위입니다. 그래서 형태소는 자립하지 못하는 의존 형태소가 있지만 단어는 자립할 수 있습니다. 단, 조사 같은 경우는 자립하지 못하지만 단어에 포함시킨다 라고 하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이 완벽하게 암기하고 있지 못한 것들은 정리하면서 들으셔야 됩니다.
단어와 형태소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어는요, 영희, 창문, 열었다. 이렇게 자립이 가능한 명사, 명사, 동사와 조사, 가, 을 이렇게 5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형태소는요, 영희가 창문, 을. 창문 같은 경우는 창과 문으로 분리해도 각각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열다, 그런데 과거기 때문에 얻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8개의 형태소로 되어 있습니다. 8번 단어와 형태소 분석. 자, 나, 돌다리, 밟다, 물, 건넜다. 자립할 수 있는 단어와 조사, 는, 를, 을 이렇게 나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형태소로 나눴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동사나 형용사 같은 경우는 밟다 이렇게 어간과 어미를 나눌 수 있죠. 그 다음에 건너다가 기본형입니다. 그러니까 건너 어간에다가 엇에다가 다가 되는 경우죠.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로 나눕니다. 건너, 엇, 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입니다. 자, 산, 진달래, 가득, 피었다, 에, 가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형태소는요, 하나, 둘, 진달래는 쪼갤 수 없죠. 가득도 쪼갤 수 없습니다. 피다 사이에 엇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활용한다는 건 동사나 형용사, 용언을 뜻합니다. 자, 용언에서 위에 걸로 한번 해볼게요. 열다, 열고, 열어. 이렇게 어미 부분이 변하는 걸 활용이라 하고요. 변하지 않는 것은 어간이라 부릅니다. 변하는 부분은 어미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의미의 중심은 어근이라고 부릅니다. 어근은요, 합성어나 파생어처럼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 뜻을 가지고 있는 실질적 부분을 뜻하고요. 자, 단어를 만들 때 실질적인 의미는 없지만 문법적인 기능, 즉 어근에 붙어 있는 친구들을 접사라고 합니다.
자, 어간과 어미를 분석할 때는 기계적으로 기본적으로 사전에서 찾을 때의 표제어 형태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표제어는 오가 다. 자, 시제 없이 기본형 걸리다, 치솟다, 되돌리다가 되겠죠. 이 경우에 다를 제외한 나머지가 전부 다 어간이 됩니다. 그래서 다 앞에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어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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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가 어미가 됩니다. 자, 하지만 어근과 접사로 분석할 때는 다른데요. 자, 어근과 접사로 분석할 때 이 친구들은 실질적인 의미가 있는 형태는 다 잘라주셔야 됩니다. 어간과 어미는요, 그냥 용언을 두 부분으로 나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근과 접사는요, 형태소 분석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가다 같은 경우에 오다와 가다가 만난 거죠. 걸리다 같은 경우는 걸다에 리가 들어간 거죠. 치솟다는 솟다에 치가 붙은 경우고요. 되돌리다는 돌다에 리가 붙었고 돌리다에 되가 붙어서 되돌리 이렇게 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접사를 찾으면 이게 접사가 됩니다. 오다와 가다는 둘 다 어근이고요. 걸다에 걸리다, 솟다에 치, 되돌리다에 되 같은 경우는 전부 접사가 됩니다. 혼자서 독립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게 아니라 걸다, 걸리다. 그러니까 피동을 만들어주는 접사인 거고요. 솟는데 치솟다. 조금 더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돌리는데 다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접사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당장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어쨌든 내일이 시험이기 때문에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이 친구들은. 16번의 어근입니다. 결합하는 단어가, 자, 어근과 접사를 나누는 방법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일단은 어근 같은 경우는 결합하는 단어가 제한이 없어서 비제한적입니다. 뒤에 오는 말 사이에 다른 단어의 개입이 네, 다른 단어의 개입이 가능하고요. 결합하는 단어가 제한적이고 다른 단어의 개입이 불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당신들 그 프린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게 왜 어근과 접사의 구분이라고 하냐면 접사 중에서 풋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쵸? 풋 사과, 풋 사랑, 풋 살구. 자, 이렇게 있을 때 풋이 접사야 라고 얘기하면 그냥 접사 같긴 한데 이게 왜 접사인지. 그 다음에 또 새 옷, 새 사람, 새 집에서 새는 접사가 아니고 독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관형사이기 때문에 얘는 어근이야 라고 얘기하면, 즉 이게 접사고 이게 어근이다 라고 얘기하면 좀 헷갈리잖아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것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어근 같은 경우는 결합하는 단어가 제한이 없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새 다음에 이거는 누구든지 수식할 수 있어요. 새 옷, 새 집, 새 사람, 옷과 집과 사람과 뭐 물건 이런 것들은 서로 동질적인 의미, 그러니까 동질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느 단어에나 새는 붙을 수 있습니다. 새 책상, 새 사람, 새 집, 새 옷, 뭐 새 만남, 새 이별 이런 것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합하는 단어가 비제한적인데 접사 같은 경우는 의미가 살짝 고정돼 있어서 덜 익은, 뭔가 익숙하지 않은 이런 의미가 있다 보니까 사과, 살구, 주로 고추, 과일 또는 사랑, 덜 익은. 그래서 이렇게 의미가 약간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결합할 수 있는 애가 제한이 있습니다. 접사는 결합할 수 있는 애가 제한이 있고 어근은 제한이 없다. 그 다음에 어근 같은 경우는요, 이 두 단어 사이에 새로운 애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 옷과 새 집에서 새와 옷 사이에 새 여름옷, 새 겨울옷, 새 벽돌집 이런 게 가능하고요. 접사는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단어의 형성 방법을 분석해보자 라고 할 때 덮개, 넓이, 날고기, 드높다 같은 경우는 자, 개, 이, 날, 날은 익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드 같은 경우는 혼자서 자립적인 의미나 실질적 의미를 갖고 있는 어근이 아니고 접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접사기 때문에 파생어예요. 하지만 뛰놀다 같은 경우는 뛰다와 놀다 둘 다 어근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합성어가 됩니다. 자, 문법적인 거는 지금 제가 설명한 것이 여러분 프린트에서 정말 최소한의 것들, 가장 중요한 것들을 추려낸 거라서 완벽하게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문법에서 제가 프린트에 넣지 않은 파이널 여기에 넣지 않은 부분들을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학교 프린트의 객관식 문항이 총 6문항, 네, 6문항이 들어가 있고 대부분 다 학평 기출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다단 800제 기출을 풀렸기 때문에 그때 이미 충분히 풀어본 문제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반드시 풀어보면서 이번엔 조금 더 꼼꼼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학교 프린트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객관식 8번이라고 나와 있고요. 2020년 11월 학평 13번 문제 보이시죠? 자, 이 문제는요. 그냥 선생님 설명이랑 같이 들어보세요. 보기에 나와 있는 게 너무 헷갈려. 그쵸? 그러니까 보기는 일단은 그냥 보지 마세요. 네, 보지 말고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 이게 A가 B가 됐다는 거예요. A가 B가 됐다는 겁니다. C 앞에서 C 뒤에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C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갔으니까 역행, 이렇게 갔으니까 순행. 그래서 기역은 역행동화, 니은은 순행동화를 찾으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혀 어려울 게 없는 문제죠. 답은 3번이 됩니다. 자, 3번 이렇게 작년이라는 단어와 칼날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니은 때문에 이응이, 리을 때문에 리을이 이렇게 변하는 경우니까 8번의 답은 3번이다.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 얘기할게요. 맨입이라는 단어는요. 자, 이 친구는 니은이 첨가되는 단어입니다. 니은 첨가만 일어나는 단어고요. 원래 앞은 니은이기 때문에 동화랑 관련이 없는 단어입니다.
네, 아래로 내려가서서 19번 보겠습니다. 자, 19번에 적절한 설명 이렇게 했을 때 답은 일단 3번이고요. 문제가 복잡하면 볼 마음이 잘 안 생기잖아요. 굉장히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시험은 아주 어렵게 출제가 될 겁니다. 특히 음운의 변동도 이렇게 나눠주고 알아서 문제 풀고 분석하세요 라고 하고 꼼꼼하게 다 적용이 될 겁니다. 3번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예로다가 깊다의 요 단어 피읍이 비읍으로 변하고 뒤에 된소리 현상이 일어난다. 자, 이것처럼 디귿과 리을도 디귿, 리을 한번 보면 디귿은 숫, 도, 치읓이 디귿으로 바뀌고 뒤에가 또가 되겠죠. 자, 똑같네요. 그 다음에 옷, 고름 마찬가지죠. 리을에서, 디귿에서 옷, 고름 마찬가지 일어납니다. 디귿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리을 같이 볼게요. 리을에 닦는이라고 할 때 쌍기역이 기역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다시 닦는 이렇게 비음화 일어날 거고요. 부억문 마찬가지입니다. 부엌 기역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부엌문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디귿과 리을도 깊다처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난다. 맞습니다. 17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17번에요. 음운의 변동의 결과로 음운의 개수가 달라졌는가? 자, 음운의 개수가 달라졌다 yes 이러면 탈락, 첨가, 축약 이렇게 되고요. 아니다 하면 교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음운 중에 하나가 탈락했는가? yes, no 이렇게 되죠. 자, 두 개 중에 하나가 탈락했는가 라고 하면 yes 이러면 탈락이죠. no 이러면 첨가, 그 다음에 축약이 됩니다. 왜냐하면 축약은 둘 중에 하나가 탈락하는 게 아니잖아요. 두 개가 전혀 다른 하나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체를 다시 나누어서 같은 소리로 비슷하거나 같은 소리로 바뀌었는가? yes 그러면 동화, 아니라면 동화가 아닌 나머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와 B는 첨가나 축약, 그 다음에 동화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죠. 마, 형 하고 축약되는 거 A. 그 다음에 식물하고 동화되는 거 B. 3번 고르셔야 됩니다. 자, 21번입니다. 보기 1을 참고해서 보기 2에 대해서 이렇게 했을 때 보기 1번, 2번 한번 잘 읽어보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일단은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문제가 잘려서 오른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21번의 정답은 4번이고요. 부, 어, 애가 부어개가 되는 것은 연음이고 연음은 음운의 변동 현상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거슬러 올라가서 18번 되겠네요. 자, 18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번 일어나는데요. 자, 여러 번 일어나는 경우에 해당하는 걸 골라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러 번 일어나는 경우 5번이 되겠네요. 일단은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기역으로 먼저 바뀌고 니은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비음 이렇게 되니까 한 번, 두 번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 차례 일어나는 경우, 나머지는 전부 다 한 번 일어나는 경우네요. 나머지 정답이 아닌 것들까지 분석하셔서 질문할 것들 정리하셔야 됩니다.